안녕하세요. 도우리교회 고한영 목사입니다. 오늘 은사특강 삼십 번째, 서른 번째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laughs> 오늘, 어, 주제를 예수님 환상이라고 이렇게 정했는데요. 우리가 물론 환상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 환상이 있을까요? 정말 있습니다. 어, 뭐 정신이 너무 미약해서 연약해서 <laughs> 헛된 거를 보는, 물론 이제 우리가 뭐 우울증 환자든 조울증 환자든 조현병 환자든, 이제 조현병을 막 귀신 들림인데 조현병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정신과에서는. 그런데 이런 의미에 있어서 헛된 환상, 어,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데 뭐가 존재한다고 얘기하고 그러면은 이제 조현병이라고 그러잖아요. 환청, 환시 뭐 이러는데 또 그런 의미하고는 좀 틀려요. 근데, 어, 환상이 있어요, 실제로. 그리고 어, 기도하는 많은 분들은 사실 이, 어, 어떻게 목사님들도 편견을 좀 벗으셔야 될 것 같은데, 왜냐하면 어느 교회든지 그 교인이 많건 적든, 교인이 뭐 오십 명 이하의 교회든 교인이 막 오백 명, 오천 명 모인 교회든 간에 보면 교회 안에 기도하는 집사님, 권사님들 중에 환상 보시지 않은 분들이 없어요. 많아요. 되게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 정말 십자가에서, 어, 천군 천사가 탁 내려오는 그런 환상, 또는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임재하셔서 딱 좌정하시는 또 그런 것들을 환상으로 보시는 분도 많아요. 예배 중에, 예배 중에 눈을 감고 있는 게 아니라 눈을 뜨고 있는데 보이기도 하고요. 또는 예를 들어서 그 어떤 분은, 어, 목사님이 막 열심히 설교하고 있는데 그분의 눈에만 보이는 거죠. 목사님 설교하시는 뒤에 예수님께서 탁 이렇게 임-, 하늘로부터 이렇게 그 빛으로 임재하시더니 설교하시는 동안 그 강대상 위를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거니시는 이런 거를 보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환상으로 보시는 분도 있고, 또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분이 뭐 예배 교회에 와서 저녁에 기도할 때 또 이렇게 예수님께서 옆에 오셔서, 그러니까 정말 옆에 오셔서 친구가 옆에 오는 것처럼 옆에 오셨더니 내 딸아 <laughs> 하면서 웃으시면서 내 딸아 많이 힘들었느냐, 내가 너의 기도를 듣고 있단다 하면서 진짜 뭐 진짜 이런 친구가 세상에 어디 있을까요? 정말 이보다 더 좋은 친구가 없죠. 그리고 구원의 주님이시고 생명의 주인이신데 예수님이 정말 이런 친한 친구라도 이런 친구가 없을 정도로 오셔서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가만히 이렇게 안아주시는 그, 그 안아주심이 얼마나 따뜻하고 얼마나 행복한지 비교할 수 없잖아요. 이런 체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환상, 성령께서 주시는 환상들이 있다라는 거 인정하는 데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런 게 어디 있어, 나도 보여달라고 기도해봤지만, 여러분이 기도해봤지만 안 됐다고 없는 걸까요? 아니라니까요. 끝까지 해보셨냐고요.
여러분 진짜 성경을 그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정말 정독하며 음미하며 정독하며 한번 세 번만 읽어보세요. 영이 열릴 겁니다. 성경을 읽는 게 이 환상을 볼 수 있는 영이 열리는 지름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어라. 그리고 두 번째, 기도입니다. 당연한 거예요. 뭐 새벽 기도가 됐든 개인적인 그런 작정 기도가 됐든 정해진 시간의 기도를 여러분이 마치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라고 치고 여러분들이 한번 기도를 해보세요. 기도하는 것도 영의 눈이 열리는 지름길입니다. 그 다음에 예배의 삶. 그러니까 뭐냐면 다른 건 모르겠고 나는 교회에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무슨 주일 예배, 나는 모든 예배에 난 참여해야겠다 하고서는 뭐 목사님, 담임 목사님이 설교하시던 부목사님이 설교하시던 전도사님이 하시던 아멘 하면서 그래 나는 오늘 이 목사님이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 나는 힘내야지. 그리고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하며 그 예배에서 주시는 메시지, 말씀을 통한 메시지를 듣기 사모하는 이렇게 예배의 삶을 살아도 영의 눈이 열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요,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예배의 삶을 살잖아요. 그러면요, 믿음이 생겨요. <laughs> 여러분, 믿음이 있어야 또 영의 눈이 열립니다. 믿음이 생겨요. 근데 여러분은 과연 예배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기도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또 정말 말씀을 채우는, 정말 말씀을 충만하게 채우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laughs> 근데 많은 분들은 성경도 안 읽고 기도도 때때로, 여러분 뭐 우리가 아무리 그 밥을 많이 안 먹는 소식하는 분도 하루에 한 끼 두 끼는 먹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루라도 굶으면 안 되잖아요. 매일 먹는 것처럼 식사를 하는 것처럼 기도를 매일 해야 되는데 우리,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우리 신앙인들이 정말 어떻게 저렇게 살아갈까라고 신기하다라는 얘기, 얘기를 많이 하죠. 그 말이에요. 기도가 없는데, 기도라는 게 우리의 주식인데 기도하지 않는데도 저렇게 살아가는 게 신기하다 할 정도로 저 정말 때때로 먹는, 일주일에 한 번 식사하는, 그래도 어떻게 안 죽고 살아가는지. 근데 참 우리가 좀 더 이렇게 좀 비판하는 또 이야기겠지만은 그 정도로 우리가 정말 영적으로는 쇠약해져 있는 것 같아요. 기도를 안 해요. 그냥 기도 일주일 내내 한 번도 안 하고 성경 한 줄도 안 읽다가 그냥 아, 교회 안 가면 찜찜하니까 주일날 가서 목사님 예배해 드리는 그 성경 본문 말씀 하나 듣고 목사님이 설교하시는 한 시간 예배 중에 삼십 분, 사십 분 설교하시는 그 설교만 듣고 일주일을 버텨낸다니까요. 이게 영적으로 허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것도 안 하는 분도 더 많죠. <laughs> 그 주일날 한 번 예배조차도 안 나오거나 오늘은 어디 친구 만나야 되고 오늘은 어디 가야 되고 안 나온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나 이, 이렇게 연약하니까 우리가 영이 안 열리는데요. 여러분, 우리의 영의 눈이 열리고 영의 귀가 열리기 위해서는 정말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성경 삼독 해보세요. 그리고 정말 기도를 해보세요. 오, 하루 오 분 기도라도 일 년 삼백육십오 일처럼 해보세요. 그러면 기도하면 열립니다. 그리고 정말 예배의 삶.
때로는 직장 다녀와서 오늘 수요 예배 저녁 예배 참석하는데 어, 오늘 직장 다녀와서 되게 졸리네? 괜찮아요. 이게 오히려 목사님께서 아, 오늘 직장 다녀오신 분 예배 때 좀 눈 감고 설교 들어도 됩니다. 어, 조, 조는 거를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막 혼내는 게 아니라 굉장히 이렇게 다독다독 해주시는 목사님이시라면 여러분, 아니 그래도 내 몸은 교회에 와 있잖아요. 너무 고단해서 오늘 직장에서 너무 고단해서 조, 졸음이 와서 졸지라도 예배를 사모하잖아요. 하나님 만나주셔요. 자, 여러분 목사님이십니까? 너무 주, 수요일날 금요일날 교인들 왔는데 존다고 타박하고 책망하지 마시고요. 얼마나 하루 고생했는데 예배의 자리 나와 앉아있는 거 기특하게 여기시고 저 책망하지 마시고 그냥, 어, 좀, 어, 주님의 품 안에서 푹 자고 가라고 할 정도로 좀 이렇게 따뜻한 시선, 따뜻한 마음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환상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 이런 놀라운 환상이 열려서 여러분 그냥 우리가 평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환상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날마다가 체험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역사 기적이라는 것도 우리가 그러잖아요. 기적이 상식이 되는, 기적이 일상이 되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교회를 다니시게 됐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신앙생활, 여러분이 뭐 훗날 뭐 칠십에 하나님 부르실지 팔십, 구십에 부르실지 모르지만 평생토록 한 번 딱 경험했던 기적의 역사 이렇게 체험하지 마시고 날마다가 기적이 체험되는, 일상이 기적이 되는, 날마다의 삶이 기적이 되는, 이게 진짜예요. 환상도 마찬가지입니다. 환상도요. 아, 나 젊었을 때 그때 예수님 막 믿으려고 했었던 그 처음 그때 놀라운 거 한번 보았지라고 아직 아니라 지금 봐야죠. 지금도 영의 눈이 열려서 영의 귀가 열려서 하나님이 들려주신 음성도 듣고요. 지금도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삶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하나님 만난 체험이 엄청 많아요. 너무 많아서 이것도 한번 환상도, 글쎄요, 제가 환상을 본 게 한 이백 개는 넘는 것 같아요. 아주 그냥 의미 있는 메시지가 있는 환상만 해도 이백 개가 넘으니까 환상 시리즈만 해도 이백 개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주제가 예수님 환상이니까 예수님 환상도 많이 봤지만 그 중에 한 개를 얘기해 드리려고 해요. 그런데, 어, 제가 기록도 해놨습니다. 저는 굉장히 기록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 영적인 성장을 원하십니까? 또 리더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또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십니까? 그러면 기록하세요. 기록하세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기록을 하세요. 아, 몇 월 며칠 그 아침에 주신 꿈, 몇 월 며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셨던 환상, 그리고 그게 기억이 생생하면 기억 생생할 때 꼭 기록을 해놓으세요.
하다못해 기록이 아니면 여러분 핸드폰으로, 핸드폰에 녹음 기능 있잖아요. 녹음 기능 터치만 해놓고 그냥 해놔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리더가 되는데 굉장히 중요하고 더욱더 영적 성장을 위한 발돋움이 될 수 있다는 거, 자양분이 될 수 있다는 얘기를 해드리면서 저는 이제 기록을 해놨는데요. 자, 이천십삼 년 이월 이십일 수요일 저녁 예배 때 고한영 목사가 직접 눈으로 보고 경험한 환상의 기록입니다. <laughs> 예수님 만났거든요. 근데 제가 기도 중에 눈을 감고 있을 때 환상을 봤다든지 그런 거 많아요. 기도하다가 눈이 확 열리는 환상도 있었고요. 또 이렇게 잠자다가 꿈속에서 예수님께서 탁 오-, 임재하셔서 예수님의 손 붙들고 몸이, 내 육과 몸이 영혼이 분리되면서 내가 하나님 나라로 입신하면서 봤던 그런 환상도 있었지만은, 요거는 제가 눈을 감고 있었던 게 아니라 눈을 뜨고 있었고 나만 경험한 것이 아니라, 물론 보이기는 저에게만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런 것들이 실제로 우리가 이렇게 우리 삶 속에서도 경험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자, 그때도 저희 교회 예배는 저녁 여덟 시였고요. 지금 현재도 저희 교회 수요일 저녁 예배는 여덟 시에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요, 어, 그, 지금은 이제 코로나 시대라 뭐 비대면 예배고 또 온라인 예배로 드려야 되고 예배를 돕는 사람이 또 이십 명 이하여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적지만, 예전에도 저희 교회 작았고 예전에도 저희 교회 예배 인원이, 어, 열 명일 때도 있었고 제일 많을 때는 이십 명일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십 명 이하였고 보통 열 명 정도 예배를 드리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자, 자, 우리가 교회가 그때 저희 교회가 그때 저희 교회가 이제 성전이 건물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그 성전의 건물은 갖고 있었지만 성전 예배당 평수가 삼십오 평이었습니다. 예배당 본당 예배 평수가 삼십오 평이었으니까 되게 작아요. 여러분 삼십오 평이라는 게 여러분, 여러분 삼십 평 집이라고 치면 여러분의 집에 뭐 큰 방 있고 작은 방 있고 건너방 있고 그다음에 거실 있고 뭐 화장실 두 개 정도 있고 뭐 베란다 있고, 그리고 한번 휙 둘러보면 보이는 것처럼, 그리고 거기다가 이렇게 방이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 게 아니라 통째로 된 방 하나라면 삼십오 평으로 된 예배당이라면 왼쪽에서 오른쪽까지 쑥 보는데 삼 초가 안 걸릴 거예요. 삼 초만 보면 누가 왔는지 누가 안 왔는지 누구 몇 명이 왔는지 눈에 다 보일 겁니다. 자, 그렇게 상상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런데 그때 어, 저는 이제 어떤 일을 했냐면요. 저희 그 예배당이 지하에 있었지만 지하가 이렇게 그 방송실이 이 층처럼 되어 있고 그 방송실 밑에는 유아실이 유리로 되어 있고, 그래서, 어, 안쪽으로는 밑에가 유아실이고 위에는 방송실로 되어 있었던, 그러니까 방송실 이 층으로 되어 있었고 그 앞에가 널찍한, 그러니까 층고가 넓은, 지하지만 층고가 굉장히 이 층 높이로 넓은 예배당을 저희가 갖고 있었어요. 삼십오 평 예배당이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항상 뭘 했냐면 제가 페이지 턴을 했습니다.
전도사님이나 또 그 저희 교회 부목사님이 계셨는데 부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이 이제 보통 제가 수요일하고 금요일은 맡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맡겨놓고 저는, 어, 방송실에 올라가서 제가 그 예배를 시작하면 이제 기타를 들고 이렇게 찬송을 하는 찬송을 한 세 곡 정도 부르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그 찬송의 어떤 가사를 넘겨주는 페이지 터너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성경 구절 아니면 뭐 찬송가 이런 것들을 이제 미리, 어, 자, 작업을 해놨던 거를 이렇게 페이지를 제가 넘기는 역할을 제가 했어요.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이제 방송실에 있고 또 그런데 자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들어오니까 오늘도 한, 어, 이미 예배가 딱 시작하기 한 오 분 전쯤 들어오니까 이제 누가 왔는지 새로 이렇게 늦게라도 한두 명 오실 수도 있지만 보통은 그 시간에 거의 다 와 계시고 그 인원이 거의 다인 경우도 있어요. 자, 그래서 거의 한, 어, 열 몇 명 정도 이렇게 쭉 와 있는데 보면서 내가 아이고, 뭐 우리 교역자들도 있고 또 집사님도 있고 교인도 있고, 그럼 제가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그러면서 먼저 인사하고 그리고서 이제 저는 이제 방송실로 올라가요. 자, 방송실로 이렇게 딱 올라가서 제가 앉아서 방송실에 앉아서 이렇게 딱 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제가 이제 예배 드리기 시작하고 이제 준비하는 거예요. 준비하고 있다가 제가 이렇게 방송실에서 이렇게 창문에서 이렇게 왼쪽을 보면요, 저희 본당의 출입구, 유리로 되어 있는 출입구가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그 앞쪽에가 이렇게 장의자가 있는 거기가 맨 뒷좌석에 있는 좌석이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앞으로 몸을, 어, 들이밀고 이렇게 왼쪽을 보면요, 출입구가 보이고 그 출입구 앞에 있는 장의자 맨 뒤쪽에 좌석 그쪽에가 한 두 개, 세 개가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 누가 앉아 있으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오늘 뭐 또 새로 오시는 분이 있나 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예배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싹 보는데요. 아니, 제가 처음 본 아주 말쑥한, 아주 그냥, 어, 깔끔하고 말쑥한 양복, 검은색 양복 차림을 갖고 있고, 머리에는요 흰 머리가 이렇게 수북이 덮여 있는, 근데 흰 머리인데 이렇게 뭐 이렇게 저 지금 제가 머리 이렇게 뭐 이렇게 발라놓은 것처럼 이렇게 해서 말쑥하게 빗어서 머리를 깔끔하게 뭐가 이렇게 단정하게 빗어져 있는 머리가 흰 머리에 그 검은색 양복을 입고 있는 노신사가 그 앞에 와서 딱 앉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이고 누구실까? 그런 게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이제 항상 수요일 예배든 금요 예배든 주일 예배든 누군가가 새로운 인물이 오면 되게 우리가 관심을 가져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반갑습니다 라고 인사하고 어떻게 오셨습니까 하고, 그러다 보면 또 뭐 교회에 등록하려고요 라든지 아니면 또 그냥, 어, 오늘, 어, 이 근처에, 어, 가족의, 그러니까 가족 만나러 왔다가 마치 예배에, 예, 집은 멀리 있지만 여기 예배 참석하러 왔습니다. 뭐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배를 참석하러 온 건지 아니면 저희 교회에 등록하려고 한번 다, 다 방문하신 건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 말쑥한 양복을 입고 있고 저 노신사는 도대체 누구실까? 그러니까 나이가요 육십오 세에서 칠십 세 가량 돼 보이는 그래. 근데 얼굴 피부는 되게 팽팽해 보이는데 키도 크고 그 다음에 되게 잘생긴 노신사였어요. 머리는 뭐 흰백, 다 백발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머리는 뭐 발라서 싹 넘긴 모습에 아주 말쑥한 양복을 입고 있는 깨끗한 그런 모습의 분이 계셔서 제가 관심을 갖고 있는데, 어쨌든 어 예배 끝나면 이러잖아요. 페이지 터너도 하고 또 설교 본문도 띄우고 뭐 찬송가도 하고, 그리고 이제 본문 말씀 이제 이제 담당하신 분이 설교도 하시고, 그리고 끝나고 나면 찬송가도 페이지 터너하고, 그럼 제, 저는요 보통 이제 예배가 딱 끝나면 누가 오셨든 아니면 안 오셨든 간에 이제 끝나고 내려가면 그 안에 밑에 있는 분들한테 아이고 제가 이렇게 악수를 해요. 나이가 많은 권사님도 계셨는데 그러면 제가 아이고 권사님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이제 나이가 많은 분들은 여자분이라도 제가 안수도 하고 <laughs> 제가, 제가, 제가 기억하는 거는 여자분이라도 오십쯤 된 분은 제가 안수, 아, 아니, 악수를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때도. 지금도 안 하고 그때도 잘 안 하는데 나이가 많아야 돼. <laughs> 저랑 악수하려면 육십은 넘어야 돼. 근데 어쨌든 나이가 많은 노권사님한테도 이제 인사하고 어이 오셨습니까? 수고하셨습니다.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요 진짜 삼십오 평이다 보니까 뻔해요. 그리고 한 열다섯 명? 열일곱 명쯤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뻔해요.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휙 보면 다 보여요. 그 이쪽 끝에서 제가 내려오는 방송실, 어, 입구 끝에서 그 다음에 저 출입구까지 삼 초면 볼 수 있는 거고, 그 안에 누가 앉아있든 가까이 가서 아 오셨습니까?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인사하고 악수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예배가 딱 끝나자마자 얼른 내려와서 아까 그 노신사가 궁금한 거예요. 왜 오셨는지, 뭐 때문에 오셨는지, 그리고 그냥 잠깐 방문하신 건지, 등록하려고 오셨는지 궁금해가지고 악수를 하려고 그냥 끝나자마자 딱 끝나자마자 딱 내려와가지고 왼쪽을 딱 봤는데 아까 앉아있던 방송실 위에서 이렇게 보면 거기 앉아있던 그 노신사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아니 내가 본 노신사가 그러면 예배가 끝나자마자 내가 오 초 사이에 내가 내려왔는데 그 오 초 사이에 벌써 문 열고 나가서 위로 올라갔나 싶어서 제가요 그, 그 노신사 가면 그래도 좀, 아유, 우리가 어떻게 오셨는데, 이렇게 인사도 없이 그냥 빨리 가셨습니까? 할까봐 제가 얼른 올라가서 그냥 이렇게 만나면 얼른 쫓아가서 보면, 아이고, 저 반갑습니다 하고 어떻게 오셨습니까? 라든지, 아이고, 안녕히 가세요. 라든지 인사하려고요. 얼른 뛰쳐 올라갔어요, 저희가. 저희 교회 예배당이 일, 지하에 있었다 보니까 일 층 출입구까지 후다다다닥 올라가더니요. 올라가서 제가 예배당 출입구 문을 열고 왼쪽 오른쪽 보는데 아무도 없어요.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걸어 내려가는 노신사가 있지도 않고 올라가는 분도 없고, 그리고요 저희 교회 앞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데 한 삼십 미터 정도 있고요. 내려가는 데는 그냥 쭉 밑에까지, 저 밑에까지 뭐, 어, 뭐 오백 미터, 칠백 미터 쭉 길이에요. 그러니까 왼쪽으로 갔든 오른쪽으로 갔든 몇 초 사이에 갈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올라가는 사람도 내려가는 사람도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니 벌써 나오셔서 벌써 어딘가로 가셨나 싶어가지고요. 다시 내려와가지고요. 제가 저희 교회 그 사모님들에게 물어봤어요. 제가 아니 방금 전에 여기 뒤에 앉아있던 검은색 양복을 입고 있었던 그 머리가 반 하얀 그 백발이신 그 노신사 그 언제 올라갔냐고 내가 물어보니까 오시지도 않았대요. 다들 안 왔는데요. <laughs> 오늘 오신 분, 새로 오신 분 없어요. 내 눈에만 보인 거예요. 내 눈에만. 여러분, 그러니까 기도 중에 환상을 봤다든지 꿈속에서 예수님을 만났다든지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그러니까 이 내 눈으로 진짜 사람이 들어오기도 하고 웃으면서 하는데, 그때 그 노신사를 제가 위에서 이렇게 볼 때 마침 제가 이렇게 제가 내려다보는데 앉아 계시다가 나를 이렇게 보는데 저랑 눈이 마주쳤거든요. 마주쳐서 내가 눈, 눈웃음으로 이렇게 하니까 그 노신사가 저를 보고 이렇게 방긋 웃으면서 눈웃음으로 이렇게 끄덕끄덕 하면서 인사를 해서 나는 어 반가워서 인사를 했거든요. 눈길을 마주쳤어요. 그리고 서로 이렇게 목례로 살짝 인사하고, 어, 인사하고 끝나면 만나 뵈야지 이랬는데, 그런데 내가 물어보니까 사모님들도 다른 교인들도 목사님 오늘 새로 오신 분 없고요. 그 검은색 양복을 입고 노신사 그런 분 오신 적이 없다는 거예요. 아, 예수님 오셨다. <laughs> 여러분, <laughs> 여러분, 검은색 양복을 입고 머리가 하얀 백발에 멋지게 생긴 키가 크신 노신사의 모습으로 예수님이 저희 교회 예배 때 찾아오신 거예요. 제 눈에만 보인, 그러니까 실제처럼 보이는 환상이었던 거죠. 근데 저는 굉장히 큰 감동을 받았어요. 제가 꿈 가운데 예수님도 만나봤고 또 기도 중에 입신도 해봤고 기도 중에 눈이 열려서 환상으로도 본 적은 있지만 이렇게 눈 뜨고 있는 상태에서 정말 실제처럼 사, 그 예수님을 이렇게 본 거는 몇 번 안 되거든요. 뭐 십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할 정도로. 그러니까 이거 너무 귀한 거니까. 아, 그러니까 여러분요, 제가 여기서 중요하게 얘기하고 싶은 거는 저 목사인 저에게도 마찬가지죠. 뭐냐면 저희 교회 수요 예배 인원이 열다섯 명도 안 됐었던 그 시절에 그 어떻게 보면 남들이 볼 때는 뭐 대형 뭐 수요 예배가 오백 명 모이고 천 명 모이는 그런 대형 교회 목사님들, 그런 교회 교인들이 볼 때는 우리 교회를 우습게 볼 수도 있겠죠. 겨우 열다섯 명도 안 되는 수요 예배 인원 작다고 무시할지 모르지만 저는 여러분 저뿐만 저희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이 땅에 개척교회 하시는 전도사님, 사모님, 목사님들 희망과 용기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왜냐고요? 저는 눈을 열어서 하나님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허락하셨기 때문에 눈을 열어주셨으니까 볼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요, 우리가 볼 수 없을지라도 영이신 우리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우리 성령께서 우리의 예배 때 찾아오신다라는 거예요. 임재하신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걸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노신사의 모습으로 제가 보게 되었지만은요, 우리 그때 제가 그 마음의 큰 감동은, 비록 교인이 수요 예배, 저녁 예배 열다섯 명 모이는 우리 교회지만 이, 이 온 세계 민족 열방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정말 그 십자가에 달려 목숨까지 내어주셨던 우리 주님이 우리의 예배에 찾아오신다고 하는 이보다 더 큰 감격이 어디 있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 뭐 대통령과 한번 사진 찍었다고 그냥 뭐 가문의 영광처럼 사진 찍었고, 뭐 정치인들은 대통령과 악수하는 장면을 갖고 계속 선전하고, 뭐 유명인 만났다고, 뭐 만났다고, 무슨 뭐 유명한 재벌하고 한번 만나봤다고, 얘기 한번 해봤다고, 대통령이 초청해서 어디 가봤다고, 청와대 한번 가봤다고 얼마나 가문의 영광이처럼 사진 찍고 큰 기억을 할진데, 여러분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이 지구가 해와 달과 별들과 온 수천억 개가 넘는 그 별들과 우주를 창조하셨고 다스리시고 운영하시는 만군의 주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던 예수님이, 그 예수님이 저의 예배 때 찾아오셨던 그 사건은 저에게는요 굉장히 큰 감격입니다. 자, 이거는 이례적인 것이 아니라는 걸 말씀해 드리고 싶어요. 제 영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이 보게 하셨기 때문에 제가 볼 수 있었던 것이고요. 사실은 볼 수 없어, 육의 눈이 연약한 눈을 갖고 있기 때문에 볼 수 없을 뿐, 사실은 얼마나 많은 그 지금도 이 예배 때 기도할 때 우리 주님께서 임재하시고 찾아오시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요, 예배당이 초라하다고요? 개척교회 아니라고 지하에 교회가 있고 사 층 오 층에 있고 예배당 평수가 열다섯 평 이십 평이고 작다고요? 수요 예배 인원이 다섯 명이라고요? 세 명이라고요? 주일 예배 인원이 다섯 명이고 열 명이 안 된다고요? 괜찮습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받으시는 예배, 우리 주님이 임재하시는 예배면 이보다 더 큰 감격의 예배가 어디 있겠냐는 거예요. 자, 여러분, 수요일 저녁 예배 때 저희 교회 도우리교회 찾아오셨던 예수님에 대한 제 어떤 체험이고 제 그 환상에 대한 기록이지만요, 저는, 여러분, 저는 지금도 우리 주님은 이렇게 이 대한민국만 아니라 전 세계 가운데 하나님을 부르짖는 자, 우리 주님을 사모하는 자들의 삶 가운데 찾아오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눈물의 기도를 듣고 계시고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요, 힘내서, 여러분 목적이 있습니까? 또 응답받고 싶은 소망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주님이 계심을 믿고 그 예배 자리로 나아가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그 기도를 듣고 계시고 일하 계시고 응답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로 기도로 나아갈 때 우리 주님이 찾아오셔서 저와 여러분에게 큰 은혜의 소식, 기쁨의 소식을 주시고 응답 누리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님 만나시는 꿈, 또 기도 중에 예수님 만나시는 환상도 보고 여러분 더욱더 오늘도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 충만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은사특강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